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화성밸브입니다. 현재 가격은 11,000원이고요. 화성밸브가 미국 군함 수리 시장 진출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화성밸브는 국내 밸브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으로 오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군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특히 선박용 밸브 분야에서 높은 경쟁력을 갖추어 미국 군함 MRO 시장에 진출할 경우 주요 수혜 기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크다. 미국 군함 MRO는 시장은 연간 약 20조 원 규모로 추산되며 미국 정부가 인도 태평양 지역 내 군수 정비 허브 구축을 추진하면서 한국이 주요한 협력 거점으로 부상하고 있다. 이에 따라 화성밸브는 조선업계를 비롯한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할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 또 화성밸브는 알래스카 가스관 건설 프로젝트로 인하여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의회 연설에서 알래스카 가스관 건설 프로젝트에 한국과 일본이 대규모 투자로 동참할 것이라고 밝혀 수혜주 기대감이 확산되면서 또 주가가 또 폭등하고 올 것으로 보아지는데요. 화성밸브는 국내 1위 밸브 전문 기업으로 LPG용 기형 밸브, 플랜지형 볼밸브 등 다 종합산업용 밸브 전문 제조업체로 대구시의 본사 및 공장을 두고 경상북도 경산시 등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통계를 냈는데 세계 증시는 20년에 한 번씩 폭등한다고 합니다. 전고점은 2007년이었고요. 그때 많은 종목들이 폭등했는데요. 100배 이상 오르는 종목들도 그때 있었고요. 2020년 3월 전에는 그후부터 2007년 이후부터 2020년 3월 전까지는요. 많이 올라야 10배, 20배였는데 2020년 3월 이후부터는 50배 이상, 심지어 100배 이상 오르는 종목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 종목을 순번으로 올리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바로 증시가 20년에 한 번씩 폭등한다는 그 증명이기도 한데요. 세력이 순번으로 종목을 올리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많은 종목들이 아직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요. 장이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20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인데도 많은 투자자분들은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많이 오른 고평가 종목을 보유하고 있거나 세력이 먹튀 종목을 보유하고 있거나 혹은 또 실적이 안 좋은, 심지어 상폐될지도 모르는 그런 종목들을 보유한 분들이 많은데요. 확실한 종목을 보유해야만 또 확실하게 수익이 많이 나겠죠. 에코프로 고점에서 보유했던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 후 엄청난 폭락으로 인하여 많은 손실을 보았죠.
한 번 오르면 몇십 배씩 오르기 때문에 또 조정이 와도 또 절반 이하로 폭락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많은 투자분들은 또 이렇게 물리는 걸 무서워서 아예 단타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단타로는 절대 많은 수익이 날 수가 없고요. 20년에 한 번씩 오는 이 기회를 그냥 놓치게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요즘 나스닥의 폭락으로 많은 또 종목들이 조정을 하였는데요. 2월 26일 제가 나스닥 폭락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그때 나스닥이 적어도 17,000 좌우로 하락한다고 예측했고요. 전번 주 나스닥이 17,200 좌우로 하락했고요. 여기에서 다시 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그 좀 더 며칠 전에 2025년 2월 20일에 또 급등 종목 하락 조심, 종합지수 하락 조심이라는 그런 영상으로 또 만들었는데요. 이렇듯 정확하게 하락하고 하는지 상승을 하는지를 알아야만 또 확실하게 좀 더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리고 몇십 개씩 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 백화점을 보유한 분들도 정확한 투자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 몇십 개를 한 번에 늘 체크할 수가 없잖아요. 고점을 찍고 있는지 어떻게 하고 오르고 있는지 하락하고 있는지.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 자신이 보유 종목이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오를 종목인지 하락할 종목인지 확실히 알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20년에 한 번씩 오는 이 기회 잘 잡으시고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